안녕하세요. 자석이마킹 이원영입니다. 오늘 하루 일과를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영상을 하나 찍고 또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한 미션을 한번 해볼 건데, 정수리 있잖아요. 정수리 위에 축구공을 올리고 눈을 감고 한번 버텨보겠습니다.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과연 도전하겠습니다. 정수리 위에 볼을 올리고 이게 쉬운 게 아니네요. 한 번 더 도전하겠습니다. 이렇게 잘 안 되네. 한 번 더. 이게 쉬운 게 아니네요. 요령은 정수리에 공을 올리면 공이 움직이잖아요. 움직일 때 그 중심을 이렇게 따라가는 건데, 쉽지 않네요. 차라리 여기 헤드 이마 위에 올리는 거는 쉽거든요. 왜냐면 눈을 뜨고 이마 위에 올리는 거는 근데 제가 볼 수 있잖아요, 물체를. 근데 정수리는 이게 안 보여요, 눈으로. 그러니까 감각으로만 해야 되거든요. 감각으로만. 이렇게. 근데 더군다나 눈까지 감았으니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헤드 스탑 한번 보여드릴게요. 헤드 스탑은 이렇게 해서 공이 보이잖아요. 이마 위에 세우고 공이 보이니까, 이것도 어려운데요? 앉아서 하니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헤드 스탑.
그래도 헤드스탑은 보이니까 조금 쉬운 것 같아요. 중심 잡기가. 프리스타일 축구를 공을 많이 여기 많이 세우다 보니까 중심 감각이 많이 발달해가지고 보통 사람들보다 중심을 잘 잡게 된 것 같아요. 중심 잡기를 많이 했는데 저는 지금, 제 이름은 <laughs> 이원영이고요. 이원영이고, 닉네임이 예전에 이제 방송에 나갔을 때 자석 이마킹이라고 그렇게 정해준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채널 이름으로 자석이마킹 이원영으로 쓰고 있고, 현재 직업은 축구교실에서 축구클럽 감독으로 지금 축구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학교를 작년에 편입해서 지금 대학생이고, <laughs> 축구 감독에다가 축구 운영자, 그리고 대학생, 그리고 유튜브를 하니까 이제 100명이 넘었는데 유튜버, 그리고 축구공을 가지고 그 프리스타일 축구도 하거든요. 프리스타일 축구, 아! 그래서 축구 프리스타일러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 지금 방과후 강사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이렇게 조금 하고 있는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laughs> 좀 한 가지만 해서는 좀 그런 제 한계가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만약에 멀리 봤을 때 이제 좀 미래에 대해서 조금 불안한 그런 것도 있고 해서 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결혼한 지 6년 정도 됐는데, 조금 이제 가장으로서 더 노력도 해야 되고, 그래서 더 그러는 것 같습니다. 지금 102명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유튜브 영상을 좀 남기면서 말도 해보고, 그래야 나중에 사람들 앞에 섰을 때 좀 더 자연스럽게 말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조금 영상을 많이 자주 못 남기는데 조금씩이라도 컨텐츠, 축구 컨텐츠건 일상 컨텐츠건 조금 조금씩 해서 이렇게 영상을 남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거나 여러 가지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이제 그렇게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그러면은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